네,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아르뜨 유원장입니다. 이번 삼월 이벤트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서 좀 문의가 오시는데, 어, 하고 나서 멍이 좀 드는데 이거 괜찮은 건지, 언제쯤 없어지는 건지, 이런 질문들이 공통적으로 좀 쌓이는 것 같습니다. 아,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서는 어, 유튜브에 저보다 훨씬 자세하게 좋은 설명해 주신 선생님들이 많으시니까 어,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멍이 드는 이유는 인모드란 장비는 흡입을 합니다. 석션을 해서 피부로 이렇게 따라, 빨아당기죠. 쉽게 말해서 부항 뜨듯이 그렇게 빨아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고주파 에너지와 다른 어, 에너지를 주어서 얕은 층 콜라겐을 만들고 불필요한 층 지방은 조금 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제조된 이스라엘 장비이기 때문에 그런 흡입, 부항 뜨면 우리 등에 어, 멍이 생기지 않습니까? 어, 그런 정도. 근데 부항보다는 훨씬 약하죠. 어, 그런 일주일 정도 지나시면은 거의 뭐 눈에 안 띌 정도로 없어지니까, 어, 이건 어떻게 보면 제 노하우에 해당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질문이 많으셔서 설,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에너지를 많이 높이기보다는 흡입력을 조금 더 강하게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십삼 년부터 이런, 어, 이스라엘 리액션이라는 장비부터 시작해서 흡입 기능이 있는 고주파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오래 쓰다 보니까 이게 어떤 모드로 조절을 해서 하는 건지에 대한 조금 노하우가 생겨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흡입을 조금 더 일반적인 다른 병원보다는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인모드, 어, 계열의 장비에 대해서는. 그래서 직후에 이제 멍이 안 드시는 분도 있고, 피부가 얇은 분이실수록 멍은 잘 듭니다. 예를 들어 남자분들은 더 강하게 들어가도 직후에 멍이 전혀 없는 분도 있고, 어, 여성분들, 그리고 좀 연세가 높으시고 피부가 아주 비닐처럼 얇으신 분들은 약한, 음, 레벨로 들어가더라도 멍이 좀 잘 생기고 오래 가십니다. 이거는 뭐 전혀 신경 쓰실 건 없고요. 그날부터 화장으로 커버해 주시면 되니까. 어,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인모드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트 리프팅 주사, 그리고 탄력을 줄 수 있는 윤곽 주사, 이렇게 세 가지를 묶어서 삼월 얼굴 라인 리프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경험을 해보시고, 어, 그리고 이제 하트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같은 얇은 층에 콜라겐을 주는 게 목적인데, 이 인모드하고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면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아니면 효과가 더 뛰어난지, 아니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난, 떨어지는지. 당연히 효과가 더 뛰어나니까 저희가 같이 한 프로그램으로 묶은 거고, 어, 하트 리프팅 주사도 얇은 층 콜라겐을 만들어 주는 게 목적, 인모드도 피부 얇은 층 콜라겐을 만들어주고 약간 불필요한 지방은 없애주는 게 목적. 그리고 세 번째, 저희가 탄력 윤곽 주사를 같이 하는 것은 탄력도 주면서 불필요한 지방을 조금 더 같이, 그러니까 결국 이 세 가지 시술을 모으면은 첫 번째 탄력, 두 번째 불필요한 지방을 일부 제거, 어, 요 두 가지 목적입니다. 가볍게 만들어서 탄력을 줘서 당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얼굴이 작아지면서 피부가 더 탄탄해지고, 어, 그러니 라인이 살고, 이걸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대부분 뭐 어느 한 가지만 한다든지 뭐 몇 가지 섞는다든지 이런 장단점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 삼월 이벤트를 계획을 하면서 이 세 가지는 어떻게 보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치료에 부족한 부분들을 다 보완을 해서 가장 이상적으로 어, 조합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뭐 치료보다도 비수술적인 방법을 통해서는 아주 효과적으로 어, 리프팅을 시킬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렇다고 너무 큰 기대를 하시면은 어, 기대에 못 미쳐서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평소에 라인을 관리해 나가는 방법으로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인모드, 하트리프팅 주사, 탄력윤곽 주사, 어, 요 세 가지를 묶은 삼월 이벤트 많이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르뜨 유원장이었습니다.